TNKfree 김기화입니다. 오늘 영상은 전기이륜차 구매, 특히 배터리 교환 방식의 전기 이륜차를 구매하고자 한다면 올해 꼭 알아야 될 부분이 있어서, 참고해야 될 부분이 있어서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 얼마 전 환경부에서 배터리 교환 스테이션, 제가 줄여서 BSS라고 하겠습니다. BSS에 대한 보조금 정책이 나왔어요. 올해는 500대를 설치할 거고 50억 원 책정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BSS 한 대당, 배터리 교환 스테이션 하나당 1,000만 원 보조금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근데 BSS 운영 업체 중에 과연 이 1,000만 원을 안 받고 신규로 BSS를 설치하는 업체가 있을까요? 제가 봤을 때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굉장히 큰 돈이에요. 보조금 1,000만 원은요. 무조건 받아야 되는 돈이에요. 근데 조항이 또 하나 생겼어요. 이 BSS 1,000만 원을 받으려면 KS 표준형 배터리를 채택한 BSS여야만 된다. 그렇지 않을 경우는 단 한 푼도 없다. 이런 조항이 생겼어요. 작년까지는 50%인가 뭐 얼마인가 이렇게 주었어요. 근데 올해는 단 한 푼도 없는 거예요. 따라서 보조금을 받으려면 무조건 KS 표준형 BSS 배터리를 채택한 BSS여야만 가능해요. 그러면 KS 표준형 배터리를 채택한 데가 있냐? 딱 한 군데밖에 없어요. 아직까지는 LG엔솔 쿠루밖에 없습니다. 국내 스테이션을 운영하는 업체가, BSS를 운영하는 업체가 한 4군데 정도예요. 쿠루 빼고 디앤에이모터스, 그리고 젠트로피, 그리고 닷스테이션. 닷스테이션은 고고로 제품을 취득하니까 여기는 크기부터 아예 틀려요. 표준도 아예 다르고 통신규격도. 그러니까 여기는 제외합니다. 그럼 국내에서 한 3개 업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쿠루를 빼고 나머지 2개 업체들도 생각하겠죠. 신규 KS 배터리를 채택해서 독자적인 노선을 가야 될 것인지, 아니면 시장 상황에 따라서 어디에 편입하는 게 나은 건지, 뭐 이제 잔머리를 굴리고 있을 거예요. 현금적인 이해타산을 생각해서 좌우지간 이런 식으로 가게 됩니다. 근데 LG엔솔 쿠루가 얼마 전에 표준 배터리를 채택하면서 2세대 BSS 같이 내놨죠. 그러면 2세대 BSS가 언제부터 설치될 예정이냐? 올해 8월부터요. 따라서 올해 BSS 신규 공급은 8월 이전에는 거의 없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LG엔솔 쿠루부터 조금씩 설치하게 될 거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문제가 생기는데, 그럼 과연 지금 4월인데 여러 업체들이 보조금을 받고 전기주차를 사라고 지금 홍보를 하고 있어요. 그럼 올해 지금 사는 게 낫느냐 아니냐는 문제가 발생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표준형 배터리 팩이 나오고 거기에 관련된 BSS가 나오면 그때 사는 게 낫지 않나 싶습니다. 그러니까 하반기에 사던가 아니면 내년에 사던가 하는 게 더 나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유는 간단해요. 현재 시장을 장악하고 있는 BSS 업체가 쿠루입니다. LG엔솔 쿠루. 근데 쿠루의 BSS를 2025년 4월 현재 서울 쪽에 보니까 한 290여 곳에 스테이션이 있어요. 근데 스테이션 하나, 그러니까 기계 하나당 슬롯이 8개고 두 곳은 비어 있으니까 6개 배터리만 들어가 있어요. 한 번 교환할 때 두 개씩 교환하니까 결국 전기이륜차가 3대가 매달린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수학적으로 단순 생각했을 때. 그러면은 station BSS 하나당 3대가 되면 거의 아까 290대라고 했으니까 300대 잡아보면 서울 쪽에서 900대 이상의 쿠루를 운영하는, 서비스를 운영하는 전기이륜차가 900대가 넘어가면 완전 적체 형사예요. 맥시멈으로 봤을 때 그래요. 배달하는 사람한테는 피크 시간이 있어요. 그때는 배터리 교환을 좀 많이 하게 되잖아요. 한 동시에. 그러면 한 스테이션 가서 충전이 안 된 배터리가 많고 교환은 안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스테이션에 충전할 때 뭐 완전히 다 제로가 될 때까지 SOS 상태를 유지하진 않잖아요. 뭐 20, 30, 50에도 교환하고 틈틈이 교환하게 되잖아요. 이런 거 저런 거 봤을 때 한 2시간 정도가 충전하는데 완충하는데 걸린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피크 시간대는 적체 현상이 너무 많고 교환 못한 현상이 많이 발생할 거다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걸 감안했을 때 2세대 BSS가 깔리고 신규 KS 배터리가 나오면 그 이륜차를 사는 게 낫지 않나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문제는 그러면 아까도 얘기했어요. 올 상반기에 BSS가 신규 설치된 게 거의 없을 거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국내 BSS를 장악하고 있는 쿠루 쪽에 가서 이런 내용이 좀 언급된 게 있어요. 1세대 스테이션이 철수하게 되나요? 당장은 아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29년까지 의무적으로 운영해야 된다 돼 있고, 그럼 2세대는 언제 깔리게 되나요? 2세대는 올해 하반기부터 광역시, 5대 광역시 중심으로 깔린다. 그럼 서울 쪽에는, 서울 경기 쪽에는 잘 안 깔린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현재 있는 스테이션을 가지고 배치를 달리 해가면서 늘어나는 전기 이륜차를 감안해 가면서 스테이션을 운영해야 되는 거예요. 2029년까지. 내년부터 보조금 안 주는데, 올해부터 당장 안 주는데 옛날 BSS를 신규 설치할 리는 전혀 없잖아요.
스테이션에 고장이 날 수도 있고 뭐 전기이륜차가 폐지하는 경우도 있겠지만, 그러니까 적체 현상이 있고 아무래도 이런 면을 따져서 보면 좀 구매 시기를 좀 조절하는 게 좋지 않나 싶습니다. 뭐 당장 사도 뭐 크게 문제가 없다고 볼 수는 있겠지만 결국 그럴 것 같지도 않아요. 29년까지 BSS가 과연 남아 있을까요? 또 전기이륜차를 많이 타면 또 이거 뭐 폐지하기도 되잖아요. 전기이륜차가 오래돼서. 근데 상상외로 전기 모터가 잘 고장이 잘 안 나요. 특별한 일 아니야. 다른 부품이 고장이 나서 전기이륜차를 폐지할 수도 있겠지만, 이 정도로 해서 각각 개인적인 생각을 갖고 이런 점 판단해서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문제 하나. 그러면 KS 표준형 배터리 채택하고 뭐 2세대 BS가 나와서 설치되고 이렇게 하면, 그러면 바로 내년부터 당장 A사 배터리 B사에 가서 또는 C사에 가서 교환하면 막 교환이 되느냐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절대 그런 일이 없습니다. KS 표준형 배터리를 채택하고 이에 대응하는 BSS가 나온다는 것은 결국 아까도 언급했듯이 한국기계전기전자 시험연구원을 통해서 피지컬한 스펙 그리고 통신 프로토콜만 맞춰 놓은 겁니다. 내구성 이런 것들 테스트 해 놓은 것 뿐이고요. 그러니까 이제 하겠다 하고 의지만 내놓은 거예요. 그 다음 과정이 뭐가 필요하냐? 그러면 제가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A사 배터리를 꺼내 가지고 자기가 A사 배터리 꺼내 가지고 B사 가서 꽂았어요. 교환했어요. 근데 A사 자기가 이용하고 있잖아요. 요금제가 다르잖아요. 그럼 B사 거를 썼잖아요. B사 요금제 방식은 또 다르고. 그러면 제가 돈을 얼마나 지불해야 될까요? 또 어떻게 지불해야 될까요? 이런 게 대한 합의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럼 B사 걸 가지고 와서 타고 다니니까 또 C사 거에 가지고 꽂았어요. 근데 꽂다가 잘못 들어가지고 망가뜨렸어요. 그럼 누구한테 책임을 추궁해야 되나요? 어느 회사가 책임져야 되나요? 이런 거에 대한 조항이 아무것도 없잖아요. 잘 타고 다니는데 어느 순간 배터리가 맛이 갔더니 뭐가 이제 전기차가 멈췄어요. 누구 책임인가요? C사 배터리 책임인가요? A사인가요? 어디다 문의해야 되나요? 어디다 보수할 수 있고 어디서 고칠 수 있는가요? 이런 대한 협의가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그냥 표준만 맞춰 놓은 거예요. 그래서 만약 스테이션 업체들이 여러 개 있다면 협의 과정이 필요하고, 또 여기서 정부가 중재해야 되고, 통신망을 다루어서 공동적으로 이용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만 단지 통신할 수 있는 공용회사가 또 하나 필요할 거고, 여기 요금제나 이런 걸 통합해서 돈을 얼마나 나누고 어디로 보내고 어떻게 해야 되는 걸 나누는 이렇게 이제 결제 시스템에 관련된 여러 부분들이 또 통합하거나 운영하는 그런 규칙들이 만들어져야 될 거예요. 그리고 나서야 설사의 로밍 서비스처럼 A사, B사 막 갈아 껴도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직 갈 길은 멀었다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배터리 교환방식 전기이륜차를 구매한다면 알아둬야 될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